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함께 교독해서 읽도록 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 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또 의인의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어, 베드로전서는 일 장 일 절에서의 기록과 같이 어, 현재의 터키 지역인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살고 있었던 이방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주된 독자였습니다. 이들은 로마의 네로 황제로부터의 박해로 인해서 숱한 고난에 노출되어 살아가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죠. 당시 로마 제국 전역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이 불법 집단처럼 취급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만으로 사회적 배척과 불이익을 받으며 살아갔습니다. 불합리한 고난과 모욕을 받고 심지어는 순교까지 당하기도 했었습니다. 단순한 사회적 압박을 넘어서서 생명을 위협하는 매우 뜨거운 박해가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리스도인이 마주한 현실적 고난의 문제를 불시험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의 십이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어, 의도하지 않고 또 예기치도 않게 찾아오는 성도들을 향한 고난의 순간과 이 고난의 일들에 대해 베드로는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견딜 수 없는 고통으로 또 불안과 염려로 두려움으로 우리 삶에 찾아오는 이 고난의 일들이 우리에게 때를 알 수 없게 찾아오는 이유는 연단을 위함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연단하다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된 성경의 원어들이 히브리어와 헬라어 각각 다른 뉘앙스를 가지고 쓰여지는 것들을 우리가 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구약에서는 이 연단하다라고 쓰여지고 있는 단어 여럿이 정련하다, 불로 녹여서 순수하게 하다, 시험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습니다. 금이나 은 같은 금속을 불에 넣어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행위를 가리키는 것이죠. 물리적 재련의 이미지에서 출발하지만 이것은 점차 신앙인의 정결함, 마음의 순수함을 표현하는 영적 의미로 발전해서 사용되어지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는 이 단어가 시험하다, 진위를 판별하다, 입증하다, 검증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단어들로 쓰여집니다. 이 단어들은 고대 그리스의 상인들이 동전이 진짜 금속인지 가짜인지를 확인했을 때, 확인할 때 썼던 단어들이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연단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한 시험의 의미를 넘어서 진짜임을 증명하는 과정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곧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고난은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는 일을 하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가짜를 걸러내고 진짜가 남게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연단은 그러니 징계와 징벌이 아니라 우리를 성숙으로 이끌어가는, 인도해내는 과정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님 닮은 존재로 자라가게 하기 위해서 참된 믿음을 드러내시려 사랑으로 연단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베드로는 시대적으로 또 그리고 상황적으로 불시험이라는 표현이 자연스럽게 적용될 수 있기도 했으나 연단과 연결하여서 정금처럼 순수하게 만드는 불인 것을 깨달아야 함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베드로가 말하는 연단과 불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의 삶을 정련하는 일을 한다라는 것이죠. 불처럼 뜨거운 고난을 통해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은 제거되고 온전한 믿음이 남게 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것은 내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것이 외식인지 검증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불 한가운데서 다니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불구덩이 한가운데서 우리를 지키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연단과 불시험은 결국 우리를 정결하게, 온전하게, 새롭게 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향해 오는 다양한 삶의 연단과 불시험이 존재합니다. 건강의 문제, 관계의 문제, 재정의 문제, 직장 안에서 또 가정 안에서 언제인지 알 수 없는, 또 어느 정도의 강조, 강도인지도 알 수 없는, 또 어떤 모습으로 나를 찾아오는지도 알 수 없는 숱한 고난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하루에 우리를 덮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 불을 지날 때 우리는 모든 매어져 있는 것들로부터 풀려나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불시험은 결국 우리를 소멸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그리스도를 닮은 존재로 자라게 하는, 더 견고하게 빚어내는 일을 하는 줄 믿습니다. 본문의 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한 번 더 특별한 표현을 통해서 우리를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라 라는 말입니다. 참여한다, 참가한다. 이 말은 어떤 일이나 모임에 참가하여 관계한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집니다. 원어는 코이노니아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함께 나누다, 동참한다, 같은 몫을 가지다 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고난에 연합하여 참여하라 라고 우리를 도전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그분과 같은 길을 걸으라, 제자의 삶을 살라라고 하는 도전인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삶, 예수님 닮은 삶, 그렇게 사는 하루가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하나 되는 그분과 있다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길을 함께 걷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지기를 두려워 말고 십자가 따르기를 주저하지 않고 우리의 길을 비추시는 예수님의 손을 꾹 붙잡고 함께 걸어 나아가는 오늘 우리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베드로는 본문의 십사 절에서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에 참여함의 구체적 예를 설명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는 것을 말하는데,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 바치고 그의 영광을 위해 살고자 할 때 받게 되어지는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있는 조롱과 또 욕설과 비방과 모독 같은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 멘탈이 나갔네 라고 하는 표현 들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육체적 고난도 굉장히 우리에게 힘겹고 어려운 일이지만 정신적 고난도 우리를 매우 힘겹게 하는 일이죠. 믿음을 지키면서 충성되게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 아, 이 숱한 비난의 소리가 들려오게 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하시는 그 음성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본문의 십사 절의 말씀처럼 너에게는 복이 있어 내가 너와 함께해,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를 향해 나오는 치욕의 말들, 우리를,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우리의 정신을 혼미하게 하는 그 모든 말들을 지우고 우리에게 주시는 따뜻한 위로의 하나님의 말을 깊이 새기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에 대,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본문의 십오 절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이 말씀은 우리가 무엇으로부터 고난을 받게 된 것인지, 우리가 마주한 고난의 원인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십오 절의 말씀은 우리의 죄로부터 오는 고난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 것이지요. 고난이 앞서 말한 것처럼 연단과 불시험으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어야지 나의 죄로 인해 당하는 고난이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결국 계속해서 베드로는 고난을 통해 우리의 삶이 더욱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기를, 제자의 삶이 되기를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로부터 오는 고난에는 참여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해야 하는 것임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반면에 십육 절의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받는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는 고난은 우리가 악행을 행함으로 인하여 체포되어서 형벌을 받을 때 느끼는 것처럼 부끄러워해야 할 일이 전혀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고난은 오히려 기뻐하고 영광스럽게 여겨야 하는 일이다라고 우리를 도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과 구별된 자로서, 거룩한 성도로서 여러분들이 마주한 고난이, 연단이, 불시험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통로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갑작스럽고 예기치 않게 찾아오는 시련과 고난은 우리를 참으로 힘겹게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해도 단순하게 이 고난이, 이 시련이 우리의 마음과 삶 속에서 그냥 지나쳐지지는 않습니다. 갚아오는 숨, 멈추지 않는 눈물, 또 그리고 힘에 부치는 순간이 우리의 삶엔 분명히 끊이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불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불순물을 제거하여 우리를 정금과 같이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연단은 우리가 진짜임을 분명하게 드러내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 그분을 닮는 것이 우리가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을 향한 가장 아름다운 예배임을 잊지 말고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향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마음을 이라는 제목의 찬양이 있습니다. 아마 제목보다는 가사를 들으면 어떤 찬양인지 떠오르실 텐데요. 이렇습니다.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소서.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하소서. 내 영혼에 한 소망이 있으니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오 주님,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이렇게 주님께 드려지는 삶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새 생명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조명하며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하나님 닮은 모습으로 정금과 같이 새롭게 되어지기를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연약하고 어둡고 불순한 것들은 사라지게 하시고 지워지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거룩하고 순결한 것들만이 남을 수 있는, 그리고 그것들로 살아가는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